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육일 기준으로 현대약품에 대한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갑작스러운 급등, 이어지는 강한 거래량, 그리고 기술적 패턴까지 종합적으로 확인하면서 지금 이 종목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개별 보유자나보다 정밀한 타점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에서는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등 구체적인 가격은 다루지 않습니다. 현대약품은 최근 며칠 사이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급등 종목 중 하나입니다. 지난주만 해도 삼천팔백 원 선에서 거래되던 주가가 단숨에 팔천 원대를 돌파하는 모습이 나타났고, 현재는 칠천 원 초반 구간에서 조정을 마친 후 재차 방향성을 모색하는 구간입니다. 단기간에 무려 백 퍼센트 넘는 상승이 발생했다는 점에서 분명 이례적인 흐름이고, 이 과정에서 나타난 거래량 역시 평소 대비 십 배 이상 터지며 세력 개입이 명확한 구조로 해석됩니다. 차트상으로 보면 십이월 초 이격도가 극단적으로 벌어진 이후 첫 음봉 조정이 발생했고, 이후 이틀 연속 하락 속에서도 거래량은 줄지 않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차익 실현이라기보단 눌림 이후 다시 한번 상승 모멘텀을 만들기 위한 조정 흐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다시 양봉 전환에 성공하며 오일선 회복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이죠. 단기 지지선과 저항선 사이에서 매수세와 매도세가 충돌하고 있는 전형적인 매집 정리 구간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한 배경엔 어떤 이슈가 있었을까요? 시장에서는 크게 두 가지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현대약품의 파이프라인과 신약 관련 기대감, 두 번째는 차익 매물이 충분히 소화된 저평가 바이오 종목에 대한 수급 유입입니다. 현대약품은 꾸준히 신약 개발과 기술 이전 파트너십에 투자해왔으며, 특히 퇴행성 뇌질환 치료제와 여성 호르몬 기반의 치료제 관련 임상 소식이 외신을 통해 간접적으로 부각되면서 시장에 자극을 준 바 있습니다. 아직 구체적인 발표는 없지만 시장은 이미 뭔가 있다는 기대를 선반영한 모습입니다. 또한 연말이 되면서 바이오 섹터 전체의 저점 매수 흐름이 커졌고, 기관 및 외국인의 포트폴리오 rebalancing 속에서 시총이 작은 종목, 즉 작은 불씨로 큰 불꽃을 만들 수 있는 종목에 자금이 집중되기 시작한 흐름도 영향을 준 것으로 해석됩니다. 현대약품은 시가총액 대비 유통 물량이 작고 과거에도 급등 이력이 있는 종목인 만큼 세력이 한번 들어올 경우 위로 터질 공간이 충분하다는 점에서 유리한 구조를 지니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앞으로의 전략이겠죠. 지금 현대약품은 단기 고점 이후 눌림목 정리 구간에 진입해 있는 상태입니다. 급등 이후 바로 추가 상승을 이어가기보다는 정리 및 매물 소화가 선행된 후 추세가 다시 형성되는 흐름이 일반적입니다. 이 과정에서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거리 좁히기, 거래량 감소, 낙폭 제한형 캔들 패턴이 확인된다면 반등을 노릴 수 있는 자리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육천 원 초반 구간이 단기 지지 구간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고, 칠천이백 원대를 돌파할 경우 팔천 원 재도전 흐름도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 구간에서의 재진입은 매우 정교한 분할 접근이 필요합니다. 불확실성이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분봉 기준 매물대와 수급 흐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며 대응하는 전략이 중요하죠. 보다 정밀한 진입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담 번호로 개별 문의 주시면 상황에 맞는 전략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한편 현대약품의 과거 흐름을 보면 일시적 급등 이후 급락이 반복되는 패턴이 있었던 만큼 단기 접근자라면 세력 이탈 여부와 거래량 급감 여부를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만약 이십일선 아래에서 이탈이 발생하고 거래량이 동반 감소하는 흐름이 나타난다면 이는 상승 에너지가 다한 것으로 판단할 수 있고 일정 기간 조정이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눌림 속에서도 거래량이 유지되고 하락폭이 제한된다면 눌림목 매집 구간이라는 확률이 높아지며 이 구간은 곧 다음 시세 분출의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과거에도 현대약품은 이러한 눌림 이후 거래량 증가와 함께 돌파 흐름을 만들어낸 적이 있었기에 이번 패턴 역시 유사한 흐름으로 갈 가능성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현대약품은 단기간 급등에 따른 피로감이 남아있긴 하지만 여전히 테마, 기대감, 기술적 흐름이라는 세 가지 핵심 모멘텀이 유효한 상태입니다. 중요한 건 지금부터의 움직임 속도와 거래량의 방향성, 그리고 세력이 주가를 어떻게 조절해가는지 파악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전략 없이 따라붙기보다는 의미 있는 눌림 이후 시그널을 포착하는 것이 수익률을 좌우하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어쩌면 여러분의 투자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실전에서 수천 번의 매매를 경험하며 시장의 구조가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흐름에서 급등이 터지고 개미 투자자들이 왜 반복적으로 손해를 보는지 누구보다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단순히 정보만 드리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진짜 필요한 핵심, 즉 개미가 이 기법 하나만 알아도 중간 이상은 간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근본적인 매매 기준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메시지 그대로입니다. 지금 이 기법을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가 여러분 계좌의 수익률을 완전히 바꿉니다. 여러분도 느끼고 있을 겁니다. 수많은 종목이 매일 올라가고 떨어지는데 이상하게 내가 들어간 종목만 고점에서 꺾이고 내가 판 종목만 다시 올라가는 경험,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엔 전혀 관심이 가지 않다가 오르고 나서야 왜 나만 못 탔지? 하고 억울해지는 감정. 그런데 이게 여러분만 겪는 문제가 아닙니다. 거의 모든 개인 투자자가 반복적으로 겪는 심리 패턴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어떤 종목이 상한가를 가는지, 어떤 종목이 세력의 매집 흔적을 보이는지, 그리고 어떤 타이밍에서 진입해야 성공 확률이 높아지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화면에 보이듯 상한가 가는 종목을 미리 알고 싶다면, 진짜 급등 전에 들어가고 싶다면 지금 화면에 있는 번호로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보내기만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다른 투자자들이 뒤늦게 알게 되는 급등 종목을 움직임이 시작되기 전에 먼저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단순히 정보가 궁금해서가 아니라 투자 방향성을 잃었거나 계좌가 원하는 만큼 성장하지 못하고 있다는 의미의 가능성이 큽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종목만 잘 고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생각은 틀렸습니다. 종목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타이밍, 타점입니다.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느 자리에서 들어가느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시장에서 상한가를 가는 종목은 대부분 공통적인 전조 신호를 보입니다. 거래량이 평소보다 급격히 붙고 캔들의 형태가 일정한 패턴을 보이며 세력이 움직일 준비를 하는 흔적이 나타나고 저점 부근에서 반복적인 지지를 만들고 이런 흐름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하지만 이걸 경험이 없는 개인이 장중에 직접 판단하기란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분석을 대신 해드리는 것입니다. 매일 시장이 열리기 전부터 테마 흐름을 점검하고 장중엔 실시간으로 수급 변화를 추적하며 특정 종목에서 급등 패턴이 나타나는 순간 즉시 감지해 안내드립니다. 이게 바로 상한가 가는 종목 알아보기 서비스입니다. 말 그대로 움직이기 직전의 종목을 걸러서 알려드리는 방식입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차트 분석을 억지로 배울 필요도 없고 수급을 추적할 필요도 없고 장중 내내 모니터 앞에 붙어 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저희가 알려드리는 타점만 보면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매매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대부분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너무 늦게 들어간 경우. 둘째, 너무 일찍 팔아버린 경우. 두 가지 모두 원인은 같습니다. 타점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특히 상한가 종목들은 시작 타점이 매우 명확합니다. 저희는 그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문자 한 통만 보내면 됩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번호로 급등. 여러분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시장은 절대 무작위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세력, 기관, 외국인 모두 명확한 전략을 가지고 움직입니다. 그 전략이 바로 여러분이 보지 못하는 영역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가격대에서 반복적으로 지지가 나오거나 특정 시점에 거래량이 터지거나 호가창에서 매집 패턴이 보이거나 장 초반부터 꾸준히 수량을 쌓아가는 형태 등이 나타나면 대부분 당일 급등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런 움직임을 초보자가 직접 발견하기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움직임이 시작되는 순간 알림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 이 방식은 직장인 투자자에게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장중에 계속 모니터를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급등 종목은 점심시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장중 실시간 분석을 저희가 대신 해드리고 필요한 순간에만 알림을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상한가 종목 하나만 잘 잡아도 계좌가 살아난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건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문제는 상한가를 가기 전에 그 종목을 알 수 있는가입니다. 대부분은 상한가가 이미 찍힌 뒤에 알게 됩니다. 뉴스가 뜨고 커뮤니티에서 떠들기 시작하는 그 시점은 이미 너무 늦은 순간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상한가가 나오기 훨씬 전에, 즉 초입에서 움직임을 포착합니다. 그리고 이 혜택을 여러분도 지금 받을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여기에 급등이라고만 보내세요. 문자 보내는데 삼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삼 초가 여러분 계좌의 방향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힘들었던 이유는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정보의 속도가 느렸기 때문입니다. 분석이 어려워서가 아닙니다. 분석할 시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돈을 잃어서가 아니라 왜 잃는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 원인을 해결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상한가 패턴을 정확히 알고 그 패턴을 실시간으로 제공받는 것입니다. 저희는 여러분에게 평범한 정보를 드리지 않습니다. 터지기 직전의 종목만 선별해서 드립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도 누군가는 상한가 종목을 잡고 있고 누군가는 상한가가 다 나온 뒤 뒤늦게 뛰어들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서고 싶으신가요? 급등 전에 준비된 투자자가 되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안내드립니다. 상한가 가는 종목을 미리 알고 싶다면, 개미가 이 기법 하나만 알아도 중간은 간다는 그 기준을 배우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번호로 급등 문자 보내주세요. 여러분, 계좌의 변화는 이 한 번의 행동에서 시작됩니다.